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2025년 새해맞이 출시 예정인 국산 신차 관련해 소식을 전해드려볼까 합니다. 작년 24년도엔 그랑콜레오스, 소렌토, EV3, 액티언 등이 대표적으로 출시를 했었는데요. 25년도엔 과연 어떠한 신차들이 출시를 하게 될까요? 일단 대표적인 모델로 현재 이미 출시한 신형 팰리세이드와 기아의 타스만, 아이오닉 9을 뽑을 수 있는데 이 세 가지 차종은 이미 출시 및 차량에 대한 각종 가격, 제원과 같은 정보들이 모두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곧이어 나올 신차들에 대해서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대의 아반떼 모델입니다. 국민차라고도 불리우죠. 이번에 8세대 풀 체인지로 출시된다고 합니다. 8세대까지 거친 걸 보면 확실히 국민차는 국민차네요. 아직까지 그 어떠한 정보가 나온 건 없고 곧 출시할 예정이다 라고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현대 그랜저 모델입니다. 이번에 페이스리프트 되어 돌아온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페이스리프트이기 때문에 디자인 쪽으로 큰 변화를 주기보단 기존 디자인에서 조금 변형시켜 완성도 있게 돌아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1세대 디자인을 오마주한 각그랜저로 처음 출시했을 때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렸지만 어찌됐든 판매량 부분에서는 성공가도를 달렸기 때문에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도 출시를 하게 된다면 성공적으로 안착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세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셀토스 모델입니다. 이번에 출시를 하게 되면 5년 만에 풀 체인지되어 돌아오는 건데요. 이전에 판매됐던 셀토스의 경우 가솔린 단일 트림으로만 판매됐었는데 판매량이 무려 5만 대를 기록한 걸 보면 이번 신형 풀 체인지 모델에선 새롭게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추가되면서 더 높은 판매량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현대 아이오닉 6입니다. 아이오닉 6는 출시된 지 2년밖에 안 된 시점이다 보니 페이스리프트로 출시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종 여러 매체에서 스파이 샷이 나오고 있긴 한데 한눈에 봐도 별다른 변화점은 없어 보입니다. 다음으로 출시 예정인 차량은 기아의 전기차 라인업입니다. EV4, EV5, EV9 GT 이렇게 세 차종이 출시를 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큰 인기를 끌었던 EV3를 겨냥해서 비슷하게 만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PV5 차량입니다. 모델 이름을 처음 들어보신 분들도 계실 테고 아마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이 차량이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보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우선 화물 적재 능력이 뛰어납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고 냉장, 냉동, 탑차 기능까지 갖춰 상업용으로 굉장히 많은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캠핑카와 트럭 기능까지 갖춰서 출시를 한다고 하니 출시 전부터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차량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현대 넥쏘 모델입니다. 이번에 풀 체인지를 한다고 하는데 문제는 수소 차량이라서 크게 기대를 하고 있진 않습니다. 아무래도 아직까지 소비자들에게 수소차 인식이 좋지도 나쁘지도 않고 생소하게만 느껴지실 테니까요. 다음으로 출시 예정인 차량은 제네시스 GV60 전기차 모델입니다. 이번에 출시하면 페이스리프트 모델로 출시한다고 하는데 고성능 버전인 마그마 라인업 출시도 앞두고 있다고 하는데요. 정확한 정보 나오는 대로 곧 영상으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르노 그랑콜레오스 모델입니다. 기존의 르노는 국산차 브랜드에서 입지가 상당히 불안했다고 볼 수 있었는데 오로라 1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야심차게 출시한 그랑콜레오스 차량이 성공가도를 달리게 되면서 최근 입지가 많이 바뀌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올해 오로라 2 프로젝트인 그랑콜레오스 상위 버전이 출시한다고 하는데 이 역시 웬만해선 평균 이상은 하지 않을까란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르노의 세닉 이테크 모델입니다. 해외에선 일찌감치 판매를 하고 있던 차량이었고 인기 또한 상당히 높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차량이 올해 국내에서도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2024년 유럽에서 올해 차로 상도 수여받은 만큼 국내 출시 관련해서도 벌써부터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차량이죠. 자, 이렇게 2025년 올해 출시 예정을 앞둔 국산차 관련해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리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라인업들이 출시를 앞두고 있는 만큼 소비자들의 고민거리도 늘어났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앞으로 정확한 출시 정보가 나오는 대로 영상을 통해 업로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오토파이낸셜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시 유익한 자동차 소식을 전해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